회의를 하거나 중요한 내용을 전화통화로 전달받을 때 이 내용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까요? 혹시 손으로 일일이 다 적고 계신가요? 핸드폰에 있는 이 버튼만 누르면 내용을 일일이 적지 않아도 이렇게 텍스트로 정리를 해줍니다. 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오늘은 음성녹음 앱으로 텍스트를 추출하고 요약까지 해주는 기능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기능이 지원되는 기종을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 여기에 내 스마트폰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뒤쪽에 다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음 기능은 모든 기종에 다 있기 때문에 녹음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텍스트로 변환하는 방법만 기종별로 확인해 주세요. 핸드폰을 켜서 음성 녹음 버튼 눌러주세요. 찾기 힘드신 분들은 바탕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음성 녹음 검색해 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하단에 녹음 버튼을 누르고 바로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회의를 할 때 내용을 기록해 두고 싶으면 이 방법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눌러볼게요. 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이렇게 제가 하는 말이 모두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녹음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정지되고 다시 녹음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다시 시작됩니다. 녹음이 끝나면 오른쪽에 정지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파일 이름을 저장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파일 이름을 입력하고 아래에 저장 눌러줍니다. 그럼 맨 위에 방금 녹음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텍스트 변환 눌러줍니다. 그럼 언어를 선택하는 창이 뜨는데요. 원하는 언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한국어를 선택하고 텍스트 변환을 눌러볼게요. 그럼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이 시작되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내가 녹음한 음성이 텍스트로 뜨게 됩니다.
하단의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음성이 나오고 텍스트의 색깔이 파란색으로 표시되면서 음성과 텍스트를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이렇게 제가 하는 말이 모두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녹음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의 음성을 듣고 싶으면 이렇게 터치를 한 뒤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이 부분부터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녹음이 끝나면 오른쪽에 정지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긴 내용의 텍스트를 요약을 할 수도 있는데요. 녹음된 파일을 선택하고 텍스트 변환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텍스트로 변환이 되는데요. 오른쪽에 요약 눌러주세요. 계속 눌러줍니다. 그럼 잠시 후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이 텍스트에 키워드가 나오고 아래에 아주 정확하고 깔끔하게 내용을 요약해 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번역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텍스트를 다른 언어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영어 눌러볼게요. 그리고 번역 눌러줍니다. 그럼 바로 텍스트 아래에 영어로 번역이 되고 텍스트를 꾹 누르고 복사를 누르면 한국어와 영어 모두 복사가 되고 번역한 텍스트 복사를 누르면 영어만 복사가 됩니다. 이 기능은 회의를 할 때 등 외국인에게 텍스트의 내용을 전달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요약된 내용도 번역이 가능한데요. 요약을 누르고 위에 번역 버튼을 누른 뒤 원하는 번역 언어를 고르면 이렇게 요약된 내용도 번역을 해줍니다. 번역 버튼을 눌렀는데 여기에 한국어만 설정이 되어 있다면 아래에 언어 추가를 누르고 아래로 내리면서 원하는 언어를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전화통화를 할 때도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데요. 전화가 오면 통화 버튼을 누르고 녹음을 눌러줍니다. 전화통화를 하는 동안 전부 녹음이 되는데요. 통화가 끝나면 녹음이 저장이 되고 음성 녹음 버튼을 누르면 통화를 하면서 녹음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음된 파일을 누르고 텍스트 변환을 누르면 발화자 일과 발화자 이로 표시가 되고 나와 상대방이 대화한 내용이 텍스트로 변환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약을 누르면 이렇게 대화가 요약이 되고 우측 상단의 번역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언어를 선택해주면 바로 번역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음성 내용을 누르면 음성 내용 모두 번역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는 기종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분들이 쓸 수 있는 방법인데요. 앱 하나를 다운받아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 눌러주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클로바 노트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이런 모양의 앱이 나오는데요. 네이버에서 만들었습니다. 이 앱을 사용하려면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야 하는데요. 참고해 주세요. 오른쪽에 설치 눌러주세요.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에 네이버로 로그인을 눌러줍니다. 권한 안내가 나오면 확인 눌러주세요. 그리고 허용창이 나오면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줍니다. 허용 안함 눌러주세요. 허용 눌러줍니다. 허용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런 버튼들이 나오면 여기서 파일 업로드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런 창이 뜨는데요. 설정하러 가기 눌러줍니다. 녹음 파일의 일부 내용을 미리 보고 업로드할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설정을 하는 곳인데요. 오른쪽에 미리 보기 view를 선택하고 뒤로 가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통화 음성과 일반 음성으로 따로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아까 통화 녹음을 한 파일을 눌러보겠습니다. 음성 종류 선택 안내가 나오면 확인 눌러주세요. 그럼 변환 중이라고 뜨고 음성이 텍스트로 변환이 됩니다. 에이아이가 요약한 핵심 내용 확인하기를 누르면 매달 십오 회씩 요약이 가능하고 요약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서 요약을 해줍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파일 업로드를 누른 뒤 일반 음성을 선택하고 녹음된 음성 파일을 누르면 바로 텍스트로 변환이 되고 재생을 누르면 음성과 함께 텍스트에 표시가 됩니다.
오늘은 음성으로 녹음된 파일을
원하는 부분의 텍스트를 터치하면 이 부분부터 음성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편하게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으니까요. 영상 천천히.
우측 상단에 점 세 개를 누르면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음성 기록을 눌러줍니다. 파일 형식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면 원하는 형식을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 눌러줍니다. 그럼 파일이 핸드폰에 저장이 되는데요. 찾아볼게요. 홈 버튼을 눌러서 바탕화면으로 나온 뒤 바탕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줍니다. 검색창에 내 파일 검색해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럼 최근에 추가된 파일에 방금 저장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러보면 텍스트로 변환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음성으로 녹음된 파일을 텍스트로 변환하고 요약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일일이 손으로 적지 않아도 쉽고 편하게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으니까요. 영상 천천히 보시고 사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